잠깐, 그거 뭐 하시는 거예요? 그 망원 렌즈 그거 뭐예요, 그거 거기? 예? 아니, 그 망원 렌즈가 거기 왜 있어요?
촬영을 왜 하시는지 저희가
아니, 왜 이런 망원 렌즈로 거기서 촬영을 해요?
그러니까 뭐 저희가 좀 확인하려고요.
이거 뭐예요, 이거?
아니, 확인하실 건 없어요.
아니, 저희
왜 확인을 안 해? 잠깐요, 그거 봐요.
아니, 저희 천막 찍으신 거잖아요.
아니, 무슨 망원 렌즈가 거기 왜 있어? 이거 우리 저 파업 찬반 투표하는데. 예?
아니, 그러니까 저희가 불법 행위했나요?
아, 영훈아, 이쪽으로 그 지역구가 빨리 다 보내.
아니, 그러니까 저희가 불법 행위한 건가요?
아니,
보내!
뭘 보내? 뭐라 그랬어요, 지금?
어디 소속이세요?
아니, 이게 왜
저희를 찍으셔서
아니, 이 파업 찬반 투표행위 방해 이거 저, 이 웬 카메라가 이게, 이 망원 렌즈가 왜 있어요, 여기?
아니, 대답을 하세요. 어디 여기 직원이세요, MBC? 네. 아니, 그러니까 저희 노동조합 천막하고 저희 투표하는데 찍으셔서 왜 그런 건지 여쭤보러 온 건데 어디 직원이신가 오셨나요? 경찰 관계세요?
이쪽 근무자 좀 지원해주세요.
대답을 하셔야지. 저희가 물었는데 왜 대답을 안 해주세요?
미디어 좀 지원 좀 해주세요.
아니, 지원이라니, 거기 왜 있어? 이 우리 저 파업 찬반 투표하는데. 예?
아니, 그러니까 저희가 불법 행위했나요?
아, 영훈아, 이쪽으로 그 지역구가 빨리 다 보내.
아니, 그러니까 저희가 불법 행위한 건가요?
아니,
보내!
뭘 보내? 잠깐, 그거 뭐 하시는 거예요? 그 망원 렌즈 그거 뭐예요, 그거 거기? 예? 아니, 그 망원 렌즈가 거기 왜 있어요?
촬영을 왜 하시는지.
네? 뭐라 그랬어요, 지금?
어디 소속이세요?
아니, 이게 왜
저희를 찍으셔서 저희를 찍으셨잖아요. 여쭤보려고.
아니, 이 파업 찬반 투표행위 방해 이거 저, 이 웬 카메라가 이게, 아니, 왜 이런 망원 렌즈로 거기서 촬영을 해요?
아니, 그러니까 저희가 그러니까 뭐 저희가 좀 확인하려고요.
이거 뭐예요, 이거?
아니, 확인하실 건 없어요.
아니,
왜 확인을 안 해? 잠깐요, 그거 봐요.
저희 천막 찍으신 거잖아요.
아니, 무슨 망원 렌즈가 거기 망원 렌즈가 왜 있어요, 여기?
아니, 대답을 하세요. 어디 여기 직원이세요, MBC? 네. 아니, 그러니까 저희 노동조합 천막하고 저희 투표하는데 찍으셔서 왜 그런 건지 여쭤보러.